오늘 8장에선 특별히 중요한 하나의 소재가 되는 건 왕의 조서가 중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왕의 조서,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친 조서. 지금 에스더는 분명 이 하만이 제거가 되었고 또 하만의 계략에 대해서 왕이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다는 선에서 그치지 않고 다시 그 앞에서 울며 간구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미 왕의 이름으로 조서가 한번 나갔습니다. 이 하만이 악한 꾀로 왕이 주신 그 반지를 가지고 왕의 이름으로 유다인을 멸하라고 하는 조서를 내렸는데 아직 그 조서가 유효합니다. 왕이 다스리시는 이 넓은 제국, 그 127지방에 해당되는 그 모든 곳곳에 이 조서가 도착이 되었고 이것이 시행되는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왕께서는 조서를 내리셔서 이미 내려졌던 조서를 무효화시켜 주십시오 라고 에스더가 간구하고 있죠. 여러분, 이 문서라는 게 힘이 있습니다. 근데 모든 문서가 똑같이 힘이 있는 게 아니고 문서가 힘이 있으려면 먼저 그 문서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이 있어야 하고요. 그 내용을 뒷받침할 만한 권위자, 권세자가 이것은 내가 쓴 문서라는 징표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보통 이름을 쓰고 인을 치는 거죠. 우리로 치면 도장을 찍는 것입니다. 공문서가 필요하죠. 저희들이 어떤 중요한 재산거래를 하거나 어떤 걸 신고하려면 공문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주민센터에 가서 등본을 떼거나 가족관계 증명서를 떼지요. 근데 그거 자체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뒤에 보면 그 담당 행정관의 이름 내지는 그 직위 그리고 직인이 찍혀 있죠. 그리고 그래서 그것이 유효한 것입니다. 점점점 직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문서의 가치는 더 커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왕의 조서를 내리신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왕의 조서를 이미 오래전에 내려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입니다. 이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고 싶으신 그 말씀, 그 내용이 빼곡히 담겨 있죠.
그리고 이전에는 이 조서를 오해해서 율법이라 생각해서 이 조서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clears throat> 사람들의 뜻, 유대교의 뜻에 합당하게 자꾸 이 조서를 시행하였습니다. 사람들을 정죄하고 심지어는 매질하고 그들을 옥에 가두고 돌로 치기도 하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가슴 아파하셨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이 조서를 완전케 하셨습니다. 왕의 이름이 적힌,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완전한 인을 치신 조서를 우리에게 내리신 것이죠. 많은 분들이 어쩌다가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되었을까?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쩌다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정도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짓밟히고 길거리에 뿌려져서 밟히는 신세가 되었을까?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분명 거룩한 신분이요 거룩한 자들이라고, 하나님의 소유요 거룩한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라고 하는데 시종잡배만 못한 대우를 왜 받고 있을까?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 첫 번째, 어디서부터 잘못됐냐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왕의 조서를 거들떠 보지 않습니다. 아니요, 거들떠 봅니다. 내가 필요하거나 내게 유리하다고 생각될 때만 이 조서를 사용합니다. 우리 한국교회의 부흥기를 넘어 쇠퇴기, 1990년 말부터 2000년 접어들면서 급속하게 쇠퇴하기 시작하고 그로부터 지금 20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보면 같은 그리스도인이 봐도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참 많았죠. 내 욕심을, 내 생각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신학자를 대동하거나 아니면 성경을 통해 설교하거나 인터뷰하거나. 근데 그것이 우리가 손가락지는 몇몇 목사님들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그런 잘못된 습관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그 삶 속에 사실은 뿌리 깊게 스며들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시는 왕의 조서는 앞 페이지는 유효하고 뒷 페이지는 우리에게 무효하거나 혹은 뒤에만 중요한 내용이 적혀 있고 앞에는 별로 의미 없는 내용이 적혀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왕의 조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알파요 오메가 되신 그 왕의 조서를 정말 귀하게 여기셔야 하겠죠. 모르드개, 결국 마지막 모르드개는 영광스럽고 영화로운 모습으로 지금 8장에 묘사되고 있습니다. 금관을 쓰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부러워하고 또 그를 높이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왕의 조서를 귀히 여기고 이 왕의 조서에 우리의 목숨을 걸고 우리는 이것 때문에 이 자리에 있노라. 그 사명감으로 때로는 고난의 길을 걸어가다 할지라도 사실 우리의 마지막은 이 모르드개의 모습과 비슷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조서를 내리신 하나님 아버지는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전지전능을 사실 아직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알게 된다면요, 아주 그 진리에 우리가 푹 잠기게 되면 우리 안에 사라져버리는 게 있죠. 그것은 근심이 사라지고요, 두려움도 사라지고요. 아무리 우리 주변에서 어떠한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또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부수려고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차원에서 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차원에 머물기 때문에 심지어는 내가 부서지고 내가 잘려나가고 내가 죽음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아무런 걱정이 없죠. 예수 그리스도를 3일 만에 부활케 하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이 우리도 동일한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어디에 적혀 있냐면 이 왕의 조서에 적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왕의 조서를 꼼꼼히 살피지 않고, 아니면 들었지만 흘려보내고, 아니면 마음에 있지만 그래도 그 순간에 우리가 느끼는 감정과 괴로움으로 인하여서 이 왕의 조서를 무시한 채 내 방식을 자꾸 고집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스더는 지혜의 왕후, 어찌 보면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 말을 해서 유명해진 성경의 인물 중 한 명 아닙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사명자로 살아야 할 그 본을 보여준 에스더, 그리고 모르드개, 그들이 지금 목숨 걸고 지키고자 하는 건 무엇입니까? 왕의 조서. 그 왕에게 구하는 건 제발 왕의 명을 우리에게 손에 쥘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경은 저와 여러분을 힘들게 하려고 어떤 규율집이 아닙니다. 율법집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을 볼 때마다 내가 해야 할 게 많고 하지 말아야 할 게 많고 가슴이 답답하고 정말 그 삶의 짐이 신앙의 짐이 무거워진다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으로 이 말씀을 보기 시작하면 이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저와 여러분에게 힘을 공급하고 권세를 공급하고 무엇보다 소망에 가득 차게 하는 하나님의 조서입니다. 삶이 지나가고 지나가고 우리의 인생길이 흐르면 흐를수록 하만과 같은 자들은 여기저기서 우후죽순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 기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 여러분이 신앙 가운데 살면 그 모든 문제가 다 평탄해질 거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시기 전까지 공중권세 잡은 자가 이 땅 가운데 있는 날까지는요, 오히려 그 환난과 시험이 더 커지면 커졌지 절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건 우리의 바람입니다. 그 고통과 신음 가운데에 그냥 지겹고 괴롭고 힘든 우리의 마음의 바람이지요. 우리의 바람은 바람이고 실제는 그렇지 않다니까요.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그리고 정말 영의 세계 가운데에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거닐면 물론 하나님의 그 강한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성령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분명한 섭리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시도 때도 없이 여러분들을 낙심시키고 절망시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참 포도나무로부터 떼어내려고 하는 그 원수마귀의 총공세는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전시 상황에서 저와 여러분을 지켜줄 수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왕의 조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우리뿐만 아니라 궁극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게 하시는 왕의 조서라 믿으신다면 이 중에서 취사 선택만 하지 마시고 내 입맛에 맞는 말씀만 내가 취하지 마시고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하는 말씀, 나를 직면케 하는 말씀, 나를 희생케 하는 말씀, 나를 엎드려 복종케 하는 말씀, 여러분 그것도 왕의 조서로 인정하십시오. 우리 한국교회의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의 내리시는 왕의 조서를 정말 그 마음으로 다시 아멘으로 순종하는 그날, 30년 전 기억나십니까? 40년 전 기억나십니까? 물론 그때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멘 아멘 했지만 그때는 이 말씀을 정말 아멘 하시던 때가 있었잖아요. 이 조국의 교회가요, 이 하나님 말씀이라면 그 앞에서 벌벌벌 떨면서 아멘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목사들이, 교회의 리더들이, 지도자들이 악용한 그것은 잘못되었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이 하나님의 왕의 조서가 변질된 것은 아닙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이 조서에 아멘 하실 때에, 그런 주의 백성들이 하나 둘 늘어날 때에 다시 교회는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등불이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가시밭길을 걸어갈 때에 여러분 상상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모르드개에게 금관을 씌우신 것처럼 여러분들의 머리에 금관을 씌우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눈을 감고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